칩, 기판 레벨 측정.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일. Auto를 선택한다. 키보드 좌측에 있는 Run Stop 키를 가볍게 두 번 누른다. 화면 하단 중앙에 위치한 BND 에이치티 Realm을 누른다. 구. More 이를 클릭하면 좌측 화면의 메뉴가 변경된다. 변경된 메뉴에서 육. Bond Next Wire를 클릭한다. 기판의 높이와 칩의 높이가 측정된다. 초음파 실시간 보정 기능. 화면 상단에 오 번 Calibration을 클릭한다. 좌측 화면에 삼 번 Bond Head를 클릭한다. 좌측 화면에 오 번 유에스지를 클릭한다. Tuned Frequency 및 Cal Impedance를 확인하고 칠 번 Calibrate를 클릭한다. 튜닝 후 좌측 화면에 USG Tune Results 메뉴가 생성된다. Tuned Frequency 값이 백이십 플러스 마이너스 오 킬로헤르츠, Calibration Impedance 값이 육십오 옴 미만인지 확인한다. 미세한 패드 간격 작업. 화면 상단의 삼 번 프로그램 메뉴를 클릭한다. 오 번 Edit Ref Size를 클릭한다. 칠 번 Reteach Pads를 클릭한다. 이 번 Reteach Any One을 클릭한다. 사각형 박스를 학습하고자 하는 칩에 위치시킨 뒤 팔 번 Reconfigure Pads를 클릭한다. 패드의 사이즈를 측정하여 입력한다. Done을 클릭하여 Reteach Pads 메뉴로 돌아간다. Done을 클릭하여 Modify Die Ref 메뉴로 돌아간다. 육 번 Add Die Bond Sites를 클릭한다. 중앙 화면에서 측정한 칩에 박스를 위치한 후 마우스 좌클릭으로 setup한다. 자동 제품 위치 안착 및 이동. Wire Harness Off Workholder를 누른다. 좌측 화면에서 이 번 Pull LF In을 클릭한다. 팝업 창에서 OK 버튼을 누른다. Input 프레임이 이동한 후 인덱스 키보드를 입력한다. 기판이 bonding 위치에 안착 및 이동한다.
기판 충돌 방지 에러. 기본적으로 기계 자체에서 충돌을 방지하므로 별도의 기판 충돌 방지 절차는 없습니다. Auto Calibration. 화면 상단에 위치한 삼 번 프로그램을 클릭한다. 화면 좌측의 이 번 엠에이치에스 Material Handling System Teach를 선택한다. 엠에이치에스 Teach에서 일 번 Teach Bond Position을 클릭한다. Parameter에 있는 데이터에 의해 프레임을 bonding 위치로 끌고 오면 Teach 옵션 화면에서 일 번 Auto를 클릭한다. 삼 번 Examine을 클릭하고 마우스 우클릭을 통해 bonding 지점을 확인한다. Done을 클릭하면 패턴을 학습하기 위해 좌측 화면에 LDEF Operation Point 하위 메뉴가 생성된다. 패턴 네 개의 지점 중 한 지점에 센터를 위치시키고 좌클릭한다. LDEF Operator Point Tot 팝업 창이 뜨면 오케이를 클릭한다. Done을 클릭하고 패턴을 읽기 위해 패턴을 녹색 사각형 중앙에 위치한 후 마우스 우클릭한다. iPoint Teach Success 팝업 창이 뜨면 오케이를 클릭한다. 패턴의 대각선에 있는 패턴을 지정하기 위해 마우스 좌클릭한다. 패턴을 녹색 사각형 중앙에 위치한 후 마우스 우클릭한다. iPoint Teach Success 팝업 창이 뜨면 오케이를 클릭한다. Done을 클릭하면 엠에이치에스 Teaching이 종료된다. 동일 기판 다른 칩일 경우 장비 setup. 화면 상단에서 삼 번 프로그램을 클릭한다. 화면 좌측에서 오 번 Edit Ref Size를 클릭한다. 화면 좌측에서 칠 번 Retouch Paths를 클릭한다. 화면 좌측에서 이 번 Retouch Any One을 클릭한다. 학습하고자 하는 칩을 선택한 후 사각형 박스를 학습하고자 하는 칩에 위치한 뒤 팔 번 Reconfigure Paths를 클릭한다. 패드의 사이즈를 측정하여 입력하고 Done을 클릭한다. Retouch Paths 메뉴에서 Done을 클릭한다. Modify Die Ref 메뉴에서 육 번 Add Die Bond Side를 클릭한다. 중앙화면에서 측정한 칩의 사각형 박스를 위치한 후 마우스 좌클릭하여 setup한다.
다른 기판일 경우 장비 setup. 화면 상단에 사 번 Configure를 선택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육 번 Workholder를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이 번 Device Parameters를 클릭한다. 기판의 정보를 입력하고 Done 버튼을 눌러 기판을 setup한다. First Bond Deformation. 화면 상단에 일 번 Auto를 선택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구 번 More 이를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Bond Next Wire를 클릭한다. Bonding이 진행되고 진행에 따라 화면에 와이어의 모습이 나타난다. First Bond USG Current or Voltage. 화면 상단에 일 번 Auto를 선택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일 번 Information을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Set Bond Parameter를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본드 일 Parameter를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삼 번 Bonding Segment를 클릭한다. 도표에서 USG 값이 정상 범위인 영에서 이백오십에 해당되는지 확인한다. Die Placement. 화면 상단에 삼 번 프로그램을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오 번 Edit Ref SIS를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엘원을 클릭하여 Read를 확인한다. 이상이 없을 경우 Done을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유원을 클릭하여 die를 확인한다. 이상이 없을 경우 Done을 클릭한다. Die Height. 화면 상단에 일 번 Auto를 선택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일 번 Information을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Set Bond Parameter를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팔 번 Bit Order Parameter를 클릭한다. Lower Upper Height Allow를 확인한다. Die Rotation. 화면 상단에 삼 번 프로그램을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오 번 Edit Ref SIS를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유원을 클릭하여 die를 확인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일 번 Reconfigure Ref SIS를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구 번 More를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칠 번 Use IPT Rotation이 Yes인지 확인한다.
Die tilt. 칩에 대한 평탄도를 실시간으로 체크하는 별도의 절차는 없으며 칩의 변형으로 die height의 오차 범위 오 밀리미터를 벗어나면 die height error가 발생한다. Transducer Frequency and Impedance. 화면 상단에 오 번 Calibration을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삼 번 Bond Head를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오 번 유에스지를 클릭한다. Tuned Frequency 및 Cal Impedance를 확인하고 칠 번 Calibrate를 클릭한다. System is currently tuning 유에스지가 실행되고 그 결과가 전시된다. X, Y, Z Encoders. 화면 상단에 오 번 Calibration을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일 번 Servo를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Tune X Axis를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일 번 Apply를 클릭한다. X축이 tune되고 서보 화면으로 돌아간다. 각 축별 tune 완료 후 Done를 클릭한다. Crosshair Offset. 화면 상단에 오 번 Calibration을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삼 번 Bond Head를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일 번 Crosshair Offset을 클릭한다. 마우스 좌클릭을 통해 마크를 생성한다. 마킹된 위치로 crosshair를 맞춘 후 마우스 우클릭을 통해 보정한다. 보정된 결과 팝업창의 OK 버튼을 눌러 적용한다. Heater Block Height. 화면 상단에 사 번 Configure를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육 번 Workholder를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일 번 Device Configuration을 클릭하여 설정값을 확인한다. Normal Ball Bond. Wire Harness, Off, Workholder를 누른다. 좌측 화면에서 이 번 Pole 엘에프 in을 클릭한다. 팝업 창에서 OK 버튼을 누른다. 인풋의 프레임이 이동한 후 인덱스 키보드를 입력한다. 기판이 bonding 위치에 안착 및 이동한다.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일 번 Auto를 선택한다. 키보드 좌측에 있는 Run Stop 키를 가볍게 두 번 누른다. 설정된 와이어에 따라 bonding이 실시된다.
Ball bond on stitch. 화면 상단에 삼 번 프로그램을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팔 번 Align Ref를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Done를 클릭한다. Wire Parameter 메뉴에서 육 번 Edit Bond Parameter를 클릭한다. Set Bond Parameter 메뉴에서 육 번 Loop Parameter를 클릭한다. Edit Loop Parameter 메뉴에서 이 번 Wire Profile을 클릭하면 Profile Selection dialog 화면이 나타난다. Loop Type에서 Security를 선택한다. 이후 Normal Bonding과 같은 절차를 수행한다. Ball Stitch on Ball. 화면 상단에 삼 번 프로그램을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팔 번 Align Ref를 클릭한다. 좌측 화면 메뉴에서 Done를 클릭한다. Wire Parameter 메뉴에서 육 번 Edit Bond Parameter를 클릭한다. Set Bond Parameter 메뉴에서 육 번 Loop Parameter를 클릭한다. Edit Loop Parameter 메뉴에서 이 번 Wire Profile을 클릭하면 Profile Selection dialog 화면이 나타난다. Loop Type에서 에스에스비를 선택한다. 이후 Normal Bonding과 같은 절차를 수행한다. Multi Stitch on Ball. 엠에스오비 절차는 현재 장비에서 수행이 불가능한 bonding 절차입니다. 와이어 연결. 와이어 캐비닛을 연다. 와이어 magazine을 녹색이 안쪽, 노란색이 바깥쪽이 되도록 장착한다. 와이어를 당겨 magazine에서 air guide를 지나도록 연결한다. 와이어를 당겨 wire tensioner까지 연결한다. Wire Thread Assist push button을 클릭한다. 와이어를 당겨 클램프와 capillary를 통과하도록 연결한다. Capillary를 통과한 잔여 와이어를 마우스 좌클릭을 통해 bond off한다. 볼 생성 아이콘을 클릭하여 capillary 끝에 볼을 형성한다.